경제학을 보게 되면 기회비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느 한 가지를 선택하게 될 때 그것을 포기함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을 내가 붙잡는 것이 바로 기회비용이라고 합니다. 이 성경을 얼마 정도면 여러분 살 수 있는지 아십니까? 기독교 백화점 갔더니 한 삼만 원 정도면 이런 사이즈의 성경 하나를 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책을 너무나 쉽게 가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이 성경도 이게 무겁나 봐요. 잘 안 갖고 다니죠. 근데 여러분, 이 성경이 북한으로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북한에서는 성경의 가치가 여러분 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성경을 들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총살감이에요. 총살감. 죽어요. 북한에서는 내가 성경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생명의 가치라는 거예요. 가치에 따라서 값이 매겨지는 것, 이것이 바로 기회 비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당신의 아들 독생자와 동급으로 보신다. 심지어는 그 아들을 주시기까지 해서 우리를 멸망에서 건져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기회 비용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에 택하셨다는 거예요. 당신의 귀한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가치가 얼마나 귀한 거예요.